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에테나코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가격적으로 봤을 때 바닥 딛고 올라가는 모습이 확연하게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죠. 과거에도 비슷한 패턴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급등하는 모습 보여지게 되었다라는 걸 생각을 하면 최소 전고점까지는 단기적으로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정확히 뭐가 보여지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구독자분들을 위해 파격적인 제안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최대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을 조건 없이 바로 쏴드리겠습니다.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 하실 수 있는데 그 의심 당연한데 실제로 나간 내역 그냥 보여드리면 보이시나요? 이미 지원금을 받아가신 분들의 내역입니다. 여러분들도 의심보단 일단 받아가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끝이냐? 아닙니다. 오백만 원과 함께 시장을 뒤흔들 특급 정보 급등 예정 종목을 함께 드립니다. 최근 파월 의장이 미국 의회에서 가상자산이 주류로 올라왔다라고 했고 가상자산 관련 법안이 모두 통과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죠. 거기에다가 트럼프 인사들 코인 굉장히 많이 보유하고 있는 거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공화당만 이럴까요? 민주당도 점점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특히나 미국 정치권에서 많이 보유한 것으로 확인되는 종목 이거 보내드릴까 합니다. 이전에도 이러한 과정을 통해 결과물을 낼 수가 있었습니다. 정확히 유월 이십이일 지피코인 리포트와 함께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수 있었는데 어떤 내용이 있었다? 현재 상황에 대해서 핵심 딱 정리해드렸습니다. 구체적인 숫자와 함께 객관적으로 판단을 하실 수 있도록. 근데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성장을 해야지 가격은 올라가게 될 거잖아요. 그래서 시장 성장성 평가는 물론이거니와 지금까지 진행된 로드맵과 예고된 일정 뭐가 있는지 이거 확인할 수 있었고요. 투자 포인트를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그리고 우리가 평가를 한다라고 했을 때 경쟁자랑 비교했을 때 어떠한 모습 보여주게 되었는지, 그리고 이 모든 걸 합쳤을 때 저평가 한 방향을 가리키는데 유사 프로젝트와 비교했을 때 이 종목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목표까지 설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 도출해서 함께 보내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럼 이제 한 달 정도 지났으니 결과가 어떻는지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그랬을 때 보여지는 내용이 뭐다? 말씀드리고 나서 약 한 달 지났는데 지금 이천사백 퍼센트 정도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다는 거 볼 수 있고 최고 이천팔백 퍼센트까지도 올라갔다는 거 이 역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끝일까요? 아니요. 현재 실적이 너무 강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라 추가적인 바이낸스나 신규 거래소 상장 이슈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더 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딱 한 달 전에만 저를 만나셨더라도 여러분들 이거 먹을 수 있으셨을 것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 지금 이 순간이라도 참여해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하실 일은 명확한데 딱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제가 보내드리는 오백만 원 받으시고요. 이렇게 보내드리는 코인에 삼백만 원 투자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백만 원 여러분들을 위해 쓰시면 되는 거예요. 기회는 소리 없이 왔다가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이에요. 그러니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 이런 부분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에테나 어떤 상황이다? 계속해서 호재가 있음에도 올라가지 못했던 건 시장의 악영향도 있었지만 요거 때문도 컸습니다. 팔월 오일 날 대략 이 점 칠 퍼센트 일억 칠천만 개가 락업에서 해제될 예정이다. 하나로 치면 천오백억 정도가 매도로 바뀔 수 있는 순간이 오게 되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내일 이거 진짜로 매도를 위해서 거래소로 물량이 이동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 가능성이 높을까요? 당연히 한번 쭉 하고 급락 나오게 될 가능성이 높겠죠. 그럼 지금 올라가는 것도 요거를 알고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필요 이상으로 지금 굳이 상승을 만들 필요는 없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면서 조정 나오는 거 준비를 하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호재가 엄청나게 큰 상황이라면 요거 받아서 그 다음에 올리는 거 요거 생각하는 이들도 분명히 있을 테니까. 호재가 있다라는 건 이 매도에 대한 부분도 가능성이 어, 야, 이거 없어질 수도 있는 것 아닌가? 생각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왜냐면 가지고 있으면 돈을 더 버는데 굳이 현재 위치에서 물량을 다 던질 필요는 없잖아요. 그럼 여기에 자극을 줄 수 있는 내용이 뭐가 있나? 라는 걸 살펴봐야 되는데 지금 나오고 있는 내용은 뭐다? 미국의 지니어스법 통과 이후에 지금 에테나 이쪽 생태계가 최대의 수혜를 받았다 이야기 들려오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그마치 유통량만 이십칠억 달러가 늘어나게 되었다라고 해요. 그러면 아, 이게 점점 더 늘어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은 고래들 입장에도 지금 정리를 할 필요는 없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게 될 수가 있는 거고, 그럼 여기에서 한번 튕겨 올라가게 될 가능성 높다? 우리는 요거 참고해보면 너무나 괜찮을 것 같아요. 나쁜 게 아니라 좋은 것만 꾸준하게 풀려나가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현재 자리에서 어떻게 봐야 된다? 일단 매도 없다는 것만으로도 과한 걱정이 없어지게 되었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올라가는 걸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호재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에 그럼 자연스럽게 이전에 있는 고점 시도 요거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런 다음에 볼린저 밴드 상단 돌파를 못해서 여기 이렇게 맞으면서 올라가고 있는 거잖아요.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생각 이상으로 추세 속도가 붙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면서 진짜 큰 급등은 이때부터 그대로 밀고 나가는 식의 전략으로 구성을 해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탈하면 단타 생각했을 때 그냥 정리해가지고 현금 확보 들어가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만 하더라도 최소 지금보다는 더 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되게 마음 편안하게 에테나 밀고 나가볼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잘 와닿았으면 좋겠는데, 근데 막상 혼자 하려고 했더니 어렵다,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죠. 이해는 하거든요. 근데 여기까지 봐놓고 손을 놔버리면 나중 갔을 때 하, 이 한숨만 나오게 될 수밖에 없잖아요. 저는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말뿐이 아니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이나 에테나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말씀드린 그대로 매매하고 있거든요. 안내 드릴 테니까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간 지나기 전 변수 터지기 전 세팅 드릴 건데 그냥 말로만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한다, 그거 아닙니다. 아예 저는 리포트를 작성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실적은 어떻게 나오고 있는지 요거부터 시작을 해가지고요. 로드맵 어떻게 언급이 되어서 날짜별로 어떻게 봐야 되는지 이런 걸 본다라고 했을 때 매수 타점은 어떻게 봐야 되고 매도 타점은 어떻게 보며, 그리고 만약이라는 게 있다 보니까 리스크 관리도 해야 되잖아요. 그때는 뭐 손절부터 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싹 보내드릴 테니까 헷갈리는 게 있을 때마다 이걸 옆에 두고 저랑 같이 보면서 계속해서 여러분들 중심 잡아가며 매매 자체 퀄리티를 훌쩍 높여보시면 좋겠습니다. 대신 마음에 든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거 제가 그만큼 잘 해드리게 되었다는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하는 것이기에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이때라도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딱 일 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구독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선착순 백 분께만 투자 지원금 최대 오백만 원까지 지급해드리는 이벤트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 고민보단 신청하시고 많이들 받아가보시면 좋겠는데, 근데 받아서 이걸 어디에 써야 되냐? 물타기를 하던 제가 안내드리는 오늘의 코인을 하던 뭐라도 매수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유는 고래 매집이 저점에서 많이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 뉴스를 통해서 보셨을 겁니다. 큰 손이 사는데 뭐라도 따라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저도 진행을 하는 것이니 시간 더 흘러가기 전에 망설이지 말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구독 누르셨는지만 확인하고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이번 혜택 절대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